미술 선생님과 함께 만드는 오감공작소. 안녕, 오늘은 밤하늘에 날아다니는 반딧불이를 그려볼 거야. 반딧불이는 개똥벌레라고도 불러. 엉덩이에서 불빛이 나오는 신기한 반딧불이는 깜깜한 밤이 되면 더 잘 보이는 곤충이야. 숲속에 살고 있는 다른 곤충들과는 다르게 맑은 물에서 살고 있는 곤충이기도 해. 깜깜한 밤을 상상해봐. 그곳에는 깨끗한 호수와 긴 풀이 있어. 그곳에 엉덩이에 불을 밝히며 날아다니는 반딧불이를 상상하면서 우리 그려보자. 하늘을 날아다니는 곤충이기 때문에 위쪽을 하늘이라고 생각하고 반딧불이를 그려보자. 동그란 얼굴 그리고 헷갈리지 않도록 눈을 먼저 그려줘. 그리고 더듬이도 그려줘. 얼굴 밑에 가슴과 긴 모양의 배와 무늬를 그려줘. 제일 중요한 건 엉덩이에 동그란 불빛이 나오는 부분을 그려줘. 반딧불이는 날아다니는 곤충이야. 날개는 머리, 가슴, 배 중에 가슴에서 날개가 나와. 가슴에서 선이 나와서 가슴으로 선이 들어갈 수 있게 그려줘. 이렇게 그려봤어. 반딧불이는 여러 마리가 같이 다녀. 우리 더 그려볼까? 동그란 얼굴과 귀여운 눈 두 개를 그리고 더듬이를 그려줘. 그리고 얼굴 밑에 가슴을 그리고 긴 배와 무늬를 그려줘. 엉덩이 쪽으로 내려와서 동그란 불빛을 그리고 가슴에서 나와 가슴으로 들어가는 날개를 그려줘. 이번에는 옆으로 나는 반딧불이를 그려보자. 동그란 얼굴과 귀여운 눈 두 개를 그리고 더듬이를 그려줘. 그리고 얼굴 밑에 가슴을 그리고 긴 배와 무늬를 그려줘. 엉덩이 쪽으로 내려와서 동그란 불빛을 그리고 가슴에서 나와 가슴으로 들어가는 날개를 그려줘. 반딧불이가 좋아하는 동그란 호수를 그리고 물이 흘러가는 모습도 그려줘. 물 위에 떠있는 반딧불이도 그려줘. 똑같은 방법으로 그려줘. 우리 날개는 가슴에서 나와서 가슴으로 선이 들어간다는 걸 꼭 기억해줘. 호수에 긴 풀도 그려줄까? 풀은 짧지 않게 길게 길게 그려줘. 많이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
밤 하늘을 상상하면서 그리기 때문에 우리 달님도 그려주자. 혹시 별을 그릴 수 있는 친구는 별도 그려도 좋아. 반딧불이가 가까이 있는 친구도 있지만 멀리 있는 친구도 있어. 멀리 있는 반딧불이는 엉덩이에 불빛만 보여. 우리 작은 동그라미로 멀리 있는 반딧불이도 그려주자. 더 멀리 있는 친구는 더 작은 동그라미로 그려줘. 반딧불이를 색칠해봤어? 여러 개의 색깔이 있는 반딧불이야. 날개도 엉덩이도 얼굴도 몸도 다른 색으로 칠했어. 우리 친구들도 힘들겠지만 다른 색으로 칠해줘. 바탕은 깜깜한 밤이기 때문에 검정색으로 칠했어. 짙은 색의 검정색이 밤하늘에 빛나는 반딧불이를 더욱더 빛나게 보여주는 것 같아. 오늘은 사마귀 곤충을 그려볼 거야. 여러 가지 곤충 중에 세모 모양의 얼굴과 긴 다리를 가진 사마귀야. 사마귀는 긴 다리가 있어서 멀리 뛰기나 점프를 잘할 수 있어. 우리 사마귀를 그려보자. 사마귀는 풀숲에 살고 있어. 오늘은 가을 언덕에 살고 있는 사마귀를 그려볼 거야. 먼저 세모 모양 얼굴을 그려볼 거야. 가운데 선을 그리고 아래쪽에 점을 하나 찍어줘. 아래 찍은 점으로 선을 모아줘. 그럼 세모 모양을 만들 수 있어. 우리 여기에 귀엽게 생긴 눈 두 개를 그려주고 머리 위쪽에는 더듬이를 그려줘. 그 다음에 앞부분에 사마귀의 뾰족한 이빨을 그려줘. 중간으로 돌아와서 목을 먼저 그려줘. 그리고 목의 끝 부분에서 옆으로 크게 동그라미를 그려서 사마귀 몸통을 그려. 그리고 무늬도 그려줄까? 그러면 우리 이제 사마귀의 다리 6개를 그려볼 거야. 다리는 모두 3번으로 끊어서 그려볼게. 하나, 둘, 셋. 발끝에는 털을 그려줘. 반대쪽 다리도 하나, 둘, 셋. 발끝에 털을 그려줘. 다리 두 개가 그려졌어. 이제 목과 몸통 중간 사이에 또 다리를 그려볼까? 하나, 둘, 셋. 발끝에 털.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발끝에 털. 마지막으로 멀리 점프를 할 수 있는 긴 다리를 그려보자.
위로 올라가서 아래로 내려와 발을 그리고 발끝에 털을 그려줘. 반대쪽도 똑같이 위로 올라가서 아래로 내려와서 발을 그리고 발끝에 털을 그려줘. 우리 친구들, 다리의 방향이나 모양은 마음대로 그려도 되지만 우리 사마귀의 다리가 6개라는 건 꼭 기억해줘. 그리고 마지막 뒷다리는 점프를 하기 위해 길게 그려야 하는 것도 기억해줘. 이제 다른 부분에 아기 사마귀도 그려볼까? 선을 그리고 아래에 점을 찍고 세모를 만들어줘. 그리고 귀여운 눈과 더듬이를 그려줘. 목을 그리고 옆으로 길게 동그라미를 그려서 몸통을 그려주고 무늬도 그려줘. 똑같이 다리는 하나, 둘, 셋, 발끝 털을 그려줘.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발끝 털. 중간으로 와서 하나, 둘, 셋, 발끝 털을 그리고 반대도 같은 방법으로 그려줘. 우리 뒷다리는 점프하는 다리로 길게 위아래 도착해서 발에 털을 그려줘. 나는 다리에 두께를 줘서 그려주면 좋을 것 같지만 우리 친구들이 헷갈려 할 수도 있어서 오늘은 다리를 색칠할 때 덧칠을 여러 번 해서 다리 부분을 칠해줘. 사마귀는 주로 나뭇잎이나 잎사귀, 언덕에 살고 있어. 그래서 크게 원을 그려서 언덕을 그려주고 작은 언덕들도 그려줬어. 언덕 저 멀리 나무도 그려주고 나무 무늬도 그려줬어. 햇님도 그리고 멀리 보이는 구름도 그려줬어. 중간 색칠을 맞췄어. 나는 연두색과 초록색을 사용해서 사마귀를 색칠해봤어. 우리 친구들도 두 개의 색연필로 색칠을 해봐. 그리고 언덕은 갈색을 이용해서 흙을 표현할 거야. 우리 친구들 검정이나 갈색으로 점을 찍어서 흙이 떨어져 있다는 걸 표현해봐. 바탕 색을 칠해봤어. 오늘은 가을 언덕을 표현하고 싶어서 갈색으로 칠했어. 나무는 가을 나무라 빨강, 주황으로 단풍색으로 칠해봤어. 하늘을 칠하고 싶은 친구는 하늘을 칠해도 좋아. 나는 붓을 이용해서 갈색 물감으로 살짝살짝 터치를 해서 하늘을 꾸며 보았어. 우리 친구들도 자유롭게 칠하고 싶은 색으로 가을 언덕을 꾸며봐.
잠자리를 그려볼 거야. 우리 친구들이 잠자리는 많이 그려봐서 그리는 방법을 잘 알고 있을 거야. 그 중에서 날개가 나오는 부분이 꼬리가 아닌 몸통에서 나온다는 걸 모르고 꼬리 부분에 그리는 친구가 있어. 우리 몸통에서 날개가 나올 수 있도록 그려보자. 도화지를 가을 하늘이라고 생각하고 그려. 하늘을 날고 있는 잠자리를 많이 그려볼 거야. 제일 먼저 잠자리의 얼굴을 그려줘. 그리고 양쪽으로 잠자리의 큰 눈을 색칠해줘. 잠자리는 얼굴 크기에 비해 눈이 아주 큰 게 특징이야. 얼굴 밑에 작은 몸통과 긴 꼬리를 그려줘. 그리고 긴 꼬리에는 줄무늬를 그려볼까? 우리 잠자리의 날개는 꼬리 부분이 아닌 몸통에서 나온다는 걸 알아줘. 꼬리가 길다고 꼬리에서 날개를 그려주려는 친구가 있어. 잠자리를 잘 살펴보면 몸통에 날개 4개가 붙어 있어. 그래서 여기 부분인 몸통에서 날개를 그려보자. 날개 1개, 2개, 3개, 4개를 그려줘. 잠자리는 곤충이기 때문에 다리가 6개야. 다리를 그려보자. 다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다리 6개를 그려줘. 잠자리는 코가 없어. 하지만 더듬이가 있어. 더듬이도 이렇게 그려주면 잠자리가 완성되었어. 반대쪽에도 잠자리를 그려보자. 이번에는 꼬리의 움직임을 강아지 풀처럼 휘어 보이게 그려볼 거야. 얼굴을 그리고 눈을 색칠해줘. 그리고 몸통을 그리고 꼬리를 강아지 풀처럼 휘게 그려줘. 몸통으로 돌아와서 날개 4개를 그려줘. 그리고 얼굴에 더듬이를 그리고 다리 6개를 그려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나는 햇님도 그리고 구름도 그려. 멀리 보이는 구름은 작게 그려줘. 계속해서 잠자리를 그려볼까? 잠자리의 몸이 빨간색은 고추 잠자리라고 해. 그리고 초록색 잠자리도 있어. 초록색 잠자리는 대왕 잠자리야. 우리 새도 한번 그려볼까? 가을 하늘을 날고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 우리 상상하면서 그려보자. 나는 잠자리 친구와 새를 그려봤어. 밑에는 커다란 풀도 그리고 가을 꽃도 그려볼 거야. 우리 친구들 가을하면 코스모스가 생각나지. 칠이 끝났어. 나는 빨간색으로 고추 잠자리 그리고 초록색으로 대왕 잠자리를 칠했어. 그리고 잠자리의 날개 방향으로 잠자리가 위로 올라가는지 아래로 내려가는지 표현할 수 있어. 잠자리 재미있게 그렸어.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